여러분 안녕하세요. 내일 수학 시간에는 백분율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난 시간의 내용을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어, 여러분들 나이 먹기 활동했죠? 어, 그런데 나이 먹기 활동에 참여한 학생 수가 오십 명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먼저 첫 번째 생각해야겠죠. 오십 명이 있는데 백 살 이상 나이 먹은 학생이 서른여섯 명입니다. 자, 이 숫자도 기억을 해야겠죠? 자, 오십 명과 서른여섯 명입니다. 그러면 뭐가 기준이냐 라는 걸 살펴봐야겠죠. 자, 나이 먹기 활동에 참가한 학생 수에 대한 이라고 하면 누가 기준이에요? 나이 먹기 활동에 참가한 학생이 기준이 되는 거죠. 그러면 기준이 요 오십 명이네요. 그러면 오십 명이 뒤에 써지는 거고요. 자, 앞에 콜론 땡땡이 붙죠? 그렇게 했을 때 백 살 이상 나이 먹은 학생 수를 비율로 나타내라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서른여섯 명, 즉 삼십육 대 오십이 되는데 우리가 비율로 나타낼 때는 어떻게 했죠? 분수나 소수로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었죠. 그러면 얘는 삼십육 나누기 오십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분수로 표현해 보면 오십분의 삼십육이라고 쓸 수 있죠. 자, 이 오십이 분모로 가고 삼십육이 분자로 왔습니다. 뭐 이건 추가적인 설명은 더하지 않아도 되겠죠. 자, 그러면 얘를 약분을 해도 되고 약분 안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약분은 필요하면 여러분들이 보기 좋게 하고요. 아니면 이대로 둬도 되면 괜찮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약분을 해도 되고 하는데 소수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분모를, 이 분모를 십이나 백이나 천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걸 생각해 보면 백으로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백분의, 자, 여기다가 곱하기, 분모에다 곱하기 이 했으니까 분자에도 곱하기 이 하면 칠십이가 나오겠죠. 그러면 얘는 소수로 하면 영 점 칠이, 그죠? 자, 여기 백에서 동그라미, 아, 동그라미가 아니죠. 숫자 영이 두 개가 있잖아요. 그럼 소수점 아래도 두 자리, 거기에다가 분자 그대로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영 점 칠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면 분수로도 나타냈고 소수로 나타냈습니다. 이게 지난 시간까지 공부한 내용이에요.
오늘 우리가 더 공부할 부분은 이 비율에다가 앞에서 했던 비율에다가 백을 곱한 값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느냐? 백분율이라고 부른다라는 겁니다. 자, 비율을 먼저 구했죠. 그러니까 비율을 구하고 나서 거기다가 백을 곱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분수로 나타낸 수에다가 백을 곱할 수도 있고요. 또는 소수로 나타낸 수에다가 백을 곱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백분율의 기호는 여러분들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퍼센트 나타낼 때 하는 거, 실제로 이걸 퍼센트라고 읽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한다. 그래서 앞에 나왔던 백분의 칠십이 또는 영 점 칠이를 백분율로 백을 곱해야 되니까, 자, 곱해볼까요? 백분의 칠십이에다가 곱하기 백을 해봐요. 그러면 이렇게 약분이 되겠죠. 그러면 칠십이가 나오고요. 영 점 칠이에다가 곱하기 백을 합니다. 그러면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몇 칸? 두 칸 이동하니까 칠십이가 나오겠죠. 거기에다가 뭐만 붙이냐? 기호, 이 기호만 붙인다 이겁니다. 그걸 우리가 칠십이 퍼센트라고 읽는다. 기억해야 될 건 비율의 백을 곱한 값이 바로 백분율이다. 이게 우리가 다음 시간에 공부할 수학적 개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한 가지 문제만 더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오 학년은 팔십 명이 있고요. 육 학년은 백이십 명이 체험교실에 참가를 했습니다. 근데 체험교실이 식물교실이 있고요. 곤충교실이 있는데 오 학년은 팔십 명 중에 식물교실에 서른여섯 명, 곤충교실에 마흔네 명, 육 학년은 백이십 명 중에 오십사 명이 식물교실, 육십육 명이 곤충교실입니다. 이랬을 때 다른 문제들도 있지만 여기 한 가지 문제만 해결해 보자면 오 학년 학생 중 했습니다. 오 학년 학생이 몇 명이었냐? 이런 거를 여러분들 문제 풀면서 써놓으세요. 자, 이렇게 팔십 명 중 식물교실에 참가한 학생은 오 학년 학생의 몇 퍼센트일까요? 라고 물어봤단 말이에요. 자, 식물교실에 참가한 학생은 여기 있죠. 서른여섯 명. 오 학년 학생의 몇 퍼센트일까요? 하면 오 학년 학생이 기준이 되는 거겠죠. 오 학년 학생 중에 식물교실에 참가한 애가 몇 퍼센트냐? 라고 물어본 거니까 그럼 오 학년 학생 팔십 분의 삼십육이 되겠죠. 여기에다가 퍼센트 비율을 물어봤, 아니, 백분율을 물어봤으니까 곱하기 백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 값이 얼마가 나오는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계산을 해서 어, 몇 퍼센트 쓸 수 있고요. 또는 바로 삼십육 나누기 팔십 이렇게 하면 소수가 나오겠죠? 얼마가 또 나올 거예요. 거기에다가 이 나온 소수에다가 곱하기 백 해서 비율로 나타낼 수도 있다. 근데 이 두 개가 당연히 똑같이 나와야겠죠? 어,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뭐가 기준이 되는지 그리고 무엇을 물어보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잘 읽고 풀어보는 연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수학 시간에 만나요. 안녕.